이응우 시장님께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부터 9일까지 2일간 4개 면동 연두순방을 실시하였으며 거리 회전교차로 설치, 부개천 산책로 연결 등 일부 건은 예산 수반과.
보니까 특별히 금년도는 긴축 재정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여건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해야 되는 그런 절박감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도 신년 화두는 응변 참신, 우리가 변화에 한 발짝 더 앞서 대응하고 이제 정주 기반 시설 확충을 통해서 지속적인 발전 전략과 인구 각종 공모 사업을 적극적으로 응모를 하고 업무 여건이나 방향들을 고려해서 계룡시를 그야말로 여러분께서 진짜.
저속 방행지를 위한 방지턱이나 혹은 신호등 설치.
많이 드나드는 길입니다. 금요일에 금요장 보러 오시는.
전국적으로 긴축 재정을 합니다. 그런 면도 감안해 주시고 우리 의회에서도 항상 집행부 요구사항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검토하지만 혹시 안 되는 일이 있더라도 의회를 원망하지 마시고 <laughs> 저희들도 긍정적으로 다 검토를 하지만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체가 이게 뭐 저 장관님의 그대로 다 여기 안에서도.